네, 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오늘은 만능 자소서 15일 완성 플랜 9일차 강의 진행을 할 텐데요. 아마 여러분이 면접이랑 자기소개서, 즉 취업 준비하시면서 가장 먼저 접하셨을 질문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가장 도전적, 주도적이었던 경험은? 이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정리할 텐데요. 도전 주도적 소재에 대해서 오늘 도전에 대해서 이해하고 도전의 예시를 알아보고 내 소재에서 도전을 찾아서 완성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아마 많은 분들이 도전이라고 한다면은 제가 인생에서 그렇게 크게 도전을 했던 경험이 없는 것 같아요. 선생님, 제가 도전적인 성격은 아니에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제가 도전 주도적이라고 쓴 이유는 도전이라는 표현 자체가 너 얼마나 주도적이니? 라고 묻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무언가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간 게 아닐지라도 내가 주도적으로 노력했던 경험을 도전 사례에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 다만 여기에 여러분의 목표 값을 설정만 해주시면 마치 내가 이 목표를 향해 나아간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내가 주도적으로 했던 경험이 마치 목표가 있어서 주도적으로 했던 것처럼 페이크만 써주시면 돼요. 멤버십 회원분들 마찬가지로 피드백 되니까 반드시 드라이브에 꼭 채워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이 생각하는 도전이 뭔지를 살펴볼게요. 진짜 이 도전 소재가 저한테 오실 때 너무너무 다양해요. 정말 그 마라톤이나 다이어트나 재수 이런 것처럼 달성 목표가 있는 걸 도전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돈 모아서 유럽 여행 가려고 돈 모은 게 제 도전이었어요. N학점 듣는 게 내 도전이었어요. 이런 얘기도 말씀하세요. 물론 이것도 도전이 될 수 있긴 하지만 이거는 너무 개인적인 사례고 사실 직무나 이런 거와 크게 관련이 없고, 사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통해서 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파악하기엔 쉽지가 않아요. 진짜 다이어트를 위해 다이어트 진짜 힘들지만 이거 위해 노력하신 분들 되게 많은데, 그러면은 여기에서 다이어트 했던 사람들을 다 뽑아야 되는 건가? 난 다이어트 했던 사람보다 우리 산업에서 주도적으로 했던 사람을 더 뽑고 싶은데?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인사 담당자, 채용 담당자, 기업들의 생각이기 때문에 이런 개인적인 소재는 개인적으로 지양하기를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무언가 판매하고 모금에 성공해낸 거라든지 조직 내에서 인정을 받는 게 내 목표였다. 업무 인정을 받고 성과를 내는 게 내 목표였다. 창의성을 발휘해서 무언가 개선하는 게 내 목표였다. 이런 식으로 조직 안의 소재를 찾아봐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우리 도전의 정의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좀 찾아보면은 정면으로 맞서는 것, 그리고 기록 경신 따위의 맞섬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이래요. 즉, 여러분이 무언가 목표를 두고 우리 업무에 드는 시간이 2시간이면 1시간으로 줄이는 게 나의 목표였어 라고 해도 이걸 도전 경험이라고 써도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자, 도전 소재 발굴 시 여러분이 반드시 먼저 생각하셔야 되는 게 매출 목표 어떤 도전이 필요할까를 생각해 주시면 돼요. 어떤 도전이 필요할까?
예를 들어서 매출 목표를 달성, 영업직에서는 매출 목표를 달성하는 게 하나의 도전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업무 효율과 속도를 높이는 게 도전이 될 수도 있고, 새로운 방안을 시도하는 게, 새로운 개발 아이디어를 도출해야 하는 게, 조직 성장이나 고객 만족을 이뤄내야 되는 게 여러분의 도전일 수도 있어요. 내가 들어갈 회사에서 어떤 도전을 필요로 할지를 생각을 해봐 주세요. 그리고 도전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할지를 생각해 주시고, 실제로 회사에서 지금 나랑 같은 직무로 다니시는 분들은 이 도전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실까 생각을 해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직접 발로 뛰실 수도 있고, 이렇게 홍보하실 수도 있고, 새로운 전략을 시행하실 수도 있고, 업무 체계를 만들거나 장표를 뭔가 새롭게 만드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고객의 의견을 듣고 통찰력 있게 공부를 하는 분들도 도전을 하기 위해 준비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셔서 나는 수동적인 사람이 아니다를 이 문항 전반에 강조를 해주셔야 돼요. 회사는 수동적인 사람을 절대 채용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면접 팁이기도 한데, 여러분이 혹시 그냥 조금 시키는 대로 하는 이미지가 강하시다면 주도적인 경험을 일부러 찾아가셔서 내가 이미지는 조금 시키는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 같지만 속으로는 이렇게 주도적이다라는 거를 많이 드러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주어진 목표나 조직의 실적을 위해서 목표 이상, 그리고 주어진 목표 그 이상을 이뤄냈던 경험을 도전 경험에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업무를 그냥 나한테 주어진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창의적 경험처럼 더 효율적으로 만들기 위해 열정을 발휘했던 사람, 이것도 도전적 사례에 부합하기 때문에 이런 거 찾아주셔도 좋습니다. 도전 소재 시 반드시 들어가야 할 거 이렇게 네 가지 있어요. 주어졌던 목표, 그리고 이유, 열정과 도전 방법, 그 이상의 어떤 성과를 이뤘는지, 이렇게 네 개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도전의 이유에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조직의 인정을 받고 싶어서, 혹은 돈을 모아야 한다, 모금을 해야 한다라는 목표를 위해서, 혹은 효율적인 업무로 조직의 부담을 좀 덜기 위해서, 업무를 효율적으로 내가 만들어서 조직에 조금 도움이 되기 위해서, 혹은 수상을 하거나 새로운 도전을 하거나 개발하거나 발명해보기 위해서, 혹은 주기적으로 접수되는 민원이나 불만을 해결하기 위해서, 의미 있는 활동이나 성취감을 달성하기 위해, 이런 류의 경험들, 이런 상황에서 내가 도전했던 경험을 한번 생각해 주세요. 내가 이런 상황에서 난 어떻게 했냐면은 조직의 인정을 받기 위해 그냥 새로운 장표를 해서 우리 이런 것까지 관리해봅시다 라고 제안도 했고, 업무도 만들고 새 체계를 마련했어 라고 하는 것 자체, 내가 뭔가 하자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제안을 했기 때문에 이것도 도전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바운더리 밖으로 나가서 홍보했고, 새 전략을 했고, 장표를 바꾸고 절차를 변경하고, 이런 식의 종류로 나는 도전을 했어 라는 것까지 연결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찾아야 하는 도전 경험에서 이런 이유가 있었을 때 어떻게 했었는지 생각하고, 생각이 안 나시면 아, 이런 방법도 있을 수 있겠구나 라고 보태주시면 될 것 같아요.
도전 소재에서 쓰지 마셔야 하는 거는 개인적인 경험 그리고 창업 경험. 특히 공기업 가시는 분들 창업 경험 쓰시면 아이고 이 친구도 돈 벌어서 창업하러 나가겠구나라는 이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창업 경험은 조금 지양해 주시는 게 좋고요. 조직에게 불편을 주면서까지 내가 도전했던 경험, 내 고집으로 독단적으로 행동했던 모습 이런 것들은 없애주시는 게, 이런 건 안 써주시는 게 좋아요. 자, 어떤 거 끌어낼 수 있을까요? 학교 생활에서는 팀플인데 그 중에서 아이디어를 실제 구현하고자 하는 자발적인 목표를 정했어요. 혹은 높은 등수를 받자는 목표를 정했어요. 다른 공모전까지 도전해보자는 목표를 세웠어요. 이런 것도 도전적이 될 수 있고요. 학생회에서 내가 예산을 확보하는 게 목표였어요. 행사 인원수를 증대해야 했어요. 라고 하면서 내가 역할로서, 회장으로서, 예산 담당자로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고 내 사명이 있기 때문에 했어요. 라는 얘기를 사명감과 같이 강조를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축제에서도 매출 얼마 나오는 게 목표였어요. 이런 것보다는 우리가 계속 이 축제를 통해서 기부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손님을 얼마 모으자라는 목표를 정했어요. 혹은 유명인을 섭외하는 걸 우리는 목표로 삼았어요. 이런 식으로 좀 구체적인 목표를 풀어주시는 게 좋고요. 대외활동도 프로젝트 중 하나 택하시고 결과물을 도출해야 되는 거 진행비 확보 비슷하죠? 이런 것도 우수단원이 되고 싶다라고 해주셔야 되는데 우수단원이 도전적인 목표가 되려면은 정말 산업과 직무와 관련된 얘기여야 돼요. 그래서 내가 이 산업과 직무를 경험해보고 싶어서 우수단원이 되고 싶었다. 내가 여기에 맞는 사람인지 확인하고 싶어서 우수단원이 되고 싶었다가 되어야 돼요. 그리고 아르바이트에서는 내가 이렇게 단골 고객을 확보하거나 고객 만족도를 높이거나 이런 것들이 나의 목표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증대, 그리고 새로운 제도를 마련한다거나 편리한 방법을 끌어낸다던가 정확도를 높이는 것도 도전이 될 수 있어요. 창의성하고 사실 다 비슷해요. 얼마나 주도적인 사람이냐가 결국은 자기소개서를 통해 보고 싶은 모습이기 때문에 인턴에서도 내가 주어진 업무를 해야 하거나 혹은 채워야 할 목표치가 있을 때 내가 달성을 위해서 시간을 할애하면서 도전했다. 이런 것도 도전 경험이 될 수 있어요. 창의성은 다만 목표가 있을 때 새로운 방안을 생각한 게 창의성이고 도전은 내가 목표를 어떠한 이유로 이루고 싶어서 노력을 했고 그 이상을 달성한 걸 도전에 풀어주시면 돼요. 둘이 비슷하지만 이런 차이가 있어요. 이 안에서 도출할 수 있는 도전 방식은 먼저 개선을 통한 도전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개선을 해서 도전을 했습니다. 혹은 새로운 방식을 제안을 해서 도전을 했습니다. 혹은 정리를 해서 도전을 했습니다. 이런 도전의 방식이 나올 수 있어요. 자, 개선을 통한 도전은 이런 게 있어요. 기존 진행 및 업무 방식의 개선. 내가 기존 진행 방식이 뭔가 문제가 있어서 개선을 하려고 했고, 그래서 더 편리하고 더 정확하도록 해서 업무 효율을 높였다라는 것도 도전이 될 수가 있고, 기존에 없었던 효율과 성장을 위해서 내가 새로운 방안을 제안했다. 이것도 도전이 될 수 있고요. 흩어졌었던 혹은 혼란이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 매뉴얼을 정리했다던가 혹은 체계를 마련했다던가 혹은 고객 Q&A 북을 제작했다던가 이런 것도 결국 조직을 돕기 위해 내가 목표를 정하고 나아간 거기 때문에 주도적인 도전적인 사례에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주로 공기업 쪽에서 많이 사용을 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저희 소재 작성 전 채워야 할 부분 살펴볼게요. 먼저 목표 채워주셔야 돼요. 고객 독려율 1위, 매출 몇천만 원 달성 이런 식으로 목표가 있었고, 나는 이러이러한 이유로 인턴으로 처음으로 일해봤기 때문에 조직에 도움이 되고 싶어서 등등에 내가 도전을 하고자 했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도전했어, 이런 전략을 갖고 도전했어 라고 쭉 정리해 주시면 돼요. 저희 템플릿 볼게요. 전략형으로 해보겠습니다. 유통기업 근무 당시 재고순환 상황표 제작으로 이거를 달성한 경험이 있습니다. 당시 각 상권에서 서로 재고를 보유하려고 해서 순환이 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어떤 상황인지 나오죠? 그리고 이에 역할로서 재고 순환율을 높여 더 많은 재고를 확보하는 데 이바지하고자 당월 이렇게 90% 이상의 목표를 수립했습니다. 자, 볼게요. 두 갈씩에서 100% 달성했대요. 근데 내 목표는 처음부터 90%였대요. 그러면은 목표 그 이상을 달성해놓은 거기 때문에 도전적 경험의 사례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를 위해 내가 이거를 제작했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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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결과 성과를 냈고 이런 걸 배울 수 있었습니다. 해서 정리할 수 있는 거예요. 즉, 도전이라는 게 꼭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게 아니라 내 업무 안에서도 무언가 개선하기 위해 노력한 것, 그것도 도전의 경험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N단계는 전략 위치에 이 템플릿 갖다 넣으시면 되고요. 정리해 볼게요. 달성한 경험이 있대요. 어려웠는데 더 많은 재고를 확보하고 싶어 이유 나왔죠? 그래서 어떻게 수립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했습니다. 라고 쭉 정리됐어요. 마찬가지로 소제목 붙여주시고 도전 과정 강조해야죠. 마찬가지로 상황과 두괄식이 이 문장 나왔는데 본론이 이만큼이에요. 본론 비중 가장 높아야 돼요. 상황 설명 줄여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를 위해 이에 이런 중복 문장이 생기지 않도록 줄여주시고 합쳐주시고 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 수업이 끝난 후에 여러분 마찬가지로 도전 소재를 찾고 프레임에 넣어보시고요. 도전 작성 칸 채워보시고 템플릿 넣어서 완성해봐 주세요. 아마 이거는 많은 분들이 쉽게 작성하실 수 있고, 저희 게다가 협업에 갈등에 창의까지 지금 작성을 한 상태라 도전은 그냥 내가 여태까지 정리했던 것 중에 가장 높은 성과를 낸 거 하나 갖고 오면 되겠다 라고 해주시면 돼요. 이 도전이 가장 어렵지 않은 소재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도전부터 작성하셔서 굳이 내 도전이 뭐 몇천만 원을 벌거나 이런 크지 않아도 돼요. 내가 업무에서 효율을 높이는 목표를 갖고 도전했다. 또 도전이 되니까 여러분 안에 내재되어 있는 도전의 사례를 조금 많이 찾아봐 주세요. 공기업은 오히려 몇천만 원 버는 도전보다 업무 개선하는 도전을 더 선호합니다. 이런 거 생각하시면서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 저희 도전했으니까 다음엔 실패해야겠죠. 실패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